안녕하세요. 이번 NC2에서 Music 기술을 사용하게 된 Yu:D JB입니다. Music 기술에는 샤잠킷, musickit, 애플뮤직 API가 있으며 샤잠킷은 샤잠의 음악 인식 기능을 애플리케이션에 통합할 수 있는 framework입니다. 애플뮤직 컨텐츠를 검색하고 곡, 앨범, 아티스트 등에 대한 메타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는 애플뮤직 API와 애플뮤직과의 통합을 지원하는 framework인 musickit이 있습니다. 음악 인식 기능을 제공하는 샤잠킷에는 음악 매칭 및 오디오 시그니처 생성과 같은 기능이 있습니다. 애플뮤직 API를 사용하면 음악, 앨범, 아티스트 등에 대한 검색 결과 및 차트 과거 기록 추천 데이터를 받아올 수 있으며 musickit은 애플뮤직 API로 받아온 데이터를 사용하여 음악 재생과 같은 기능을 제공합니다. 기술 페이지와 애플뮤직 앱을 살펴보다가 애플뮤직 앱의 라디오 기능은 구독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존에 애플뮤직을 구독하고 있던 저희도 몰랐던 부분이라 무료로 라디오 기능을 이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번 NC2에서 라디오와 라디오를 플레이할 수 있는 플레이어 기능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나오게 된 저희의 use case는 구독 없이 즐길 수 있는 애플뮤직 라디오 기능을 몰입감 있게 즐길 수 있도록 해주자입니다. 라디오를 듣는 상황에 더욱 몰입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나온 프로토타입입니다. 실시간으로 흘러나오는 라디오 특성상 되감기 및 건너뛰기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본적으로 미디어 컨트롤러에 있는 이전 곡, 다음 곡으로 넘어가는 버튼을 생략하고 재생 및 일시정지 버튼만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몰입감 있는 화면을 구성하기 위해 저희가 작업한 라디오 이미지를 재생 버튼으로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라디오 이미지를 사용했기 때문에 재생 및 일시정지 버튼을 직관적으로 이해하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재생 중일 때 백그라운드 색의 변화와 시그널 효과를 주어 미디어가 재생 중임을 사용자에게 알립니다. 다음으로 핵심 기능 구현을 위해 사용한 코드 snippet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musickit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사용자에게 미디어 및 애플뮤직 접근에 대한 권한을 받아야 합니다. 앱을 처음 실행할 때 사용자에게 해당 권한을 받습니다. 다음은 시스템 music player를 사용하여 애플뮤직의 미디어를 재생시키는 코드입니다. 재생 버튼이 눌렀을 때 플레이어를 플레이시키는 아주 단순한 코드입니다. 저희가 한번 해보니 처음에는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라디오 데이터를 직접 가져온 다음 우리 앱에서 사용하려고 했지만 실시간 라디오 데이터 및 라디오 에피소드를 가져올 수 없을 뿐더러 라디오쇼 객체의 플레이리스트 데이터는 단순히 라디오 프로그램의 플레이리스트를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라디오 데이터를 가져와서 우리 앱에서 직접 재생하는 상황이었다면 미디어 재생 주체가 우리 앱에 있는 애플리케이션 music player를 사용하여 재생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원하는 데이터가 오지 않아서 애플뮤직 라디오를 재생할 수 있는 다른 방안을 생각해냈습니다. musickit은 두 가지 형태의 플레이어를 제공합니다. 우리 앱에서 직접 음악을 재생하는 형태의 애플리케이션 music 플레이어가 아닌 시스템 music 플레이어를 사용해 애플뮤직 앱에서 재생되는 소리를 가져와 리모트 컨트롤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따라서 실시간으로 진행되고 있는 애플뮤직 라디오의 소리를 가져와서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두 가지 플레이어를 비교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사용한 방식은 시스템 music 플레이어이며 미디어 재생 주체가 우리 앱이 아닌 music 앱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애플리케이션 music 플레이어는 미디어의 재생 주체가 해당 앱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유재인간이었습니다.